안녕하세요. 저는 피셔우먼 강사라입니다. 일본 고치현 고치시에 있는 가쓰라하마입니다. 오늘도 찌낚시 채비로 시작합니다. 히트 성공. 우와. 지느러미가 보입니다. 빵이 빵빵하다는 증거입니다.
이게 뭔지?
낚시 용어 중 빵이라는 말은 폭을 말합니다. 어종은 다들 아시죠?
아이고, 뛰지도 못하네, 지금.
모르셔도 됩니다. 운세와 함께 다 알려드립니다.
아이고, 아,
구독 부탁드립니다. 백 분이 목표인데 아직도 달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이게 폭이 너무 세게, 어떻게 해야 되니?
오늘의 운세는 대통입니다. 원하시는 일에 도전해보세요. 좋은 흐름 절대 놓치지 마세요.